예, 이번 시간에는 매입 매출 전표 입력에 대해서 어, 매출 및 매입에 대한 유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입 매출 전표 입력에서 어, 입력을 하시면 예를 들어서 일일 날, 일월 일일 날 어, 입력을 하게 되면 번호는 건너뛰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전표 번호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부여되는 부분이고요. 유형에 대한 부분인데 유형은 하단 부분에 보시면 커서가 매입 매출 전표도 마찬가지로 일반 전표와 마찬가지로 커서가 이동이 될 때마다 하단 부분에 커서의 내용을, 어, 내용과 관련되는 정보를 제공을 해줍니다. 자, 부가세 유형 해서 매출과 매입 관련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유형은 매출과 매입으로 구분되어 있고요. 유형 코드에 따라서, 어, 부가가치세 신고와 신고 부속 서류에 자동으로 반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입력을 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유형을 입력할 때는 하단 부분에 있는 매출, 매입과 관련되는 부분을, 어, 확인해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매출 유형은 십일 번부터 이십사 번 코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매입 유형은 오십일 번부터 육십이 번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십일 번 과세라고 하는 부분은 세금계산서 발급한, 어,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세금계산서 발급과 관련되는 매출 부분입니다. 자, 오십일 번 과세는 세금계산서 발급된 매입 부분이긴 한데, 어, 발급분 중에 매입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이 번 영세라고 하는 부분은 세금계산서 발급한 매출 중에 영세율이 적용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십일 번 과세는 발급분 중에 과세, 부가세가, 어, 별도로 있는 부분이고요. 영세율은 부가세가 없는 부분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것과 대응되는 매입은 오십이 번 영세가 되겠습니다. 세금계산서 수취분 중에 영세율이 적용되는 부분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삼 번 면세는 계산서 발급분입니다. 면세와 관련해서 계산서 발급한 거고요. 매입과 관련되는 오십삼 번 면세는, 면세는 계산서 수취분이 되겠습니다. 자, 십사 번 건별입니다. 과세 매출 중에 정규 증빙이 발행되지 않은 매출, 즉 순수한 현금 매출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건별 매출은 순수한 현금 매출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것과 대응되는 건별 매입은 없습니다. 사실은 어, 세금계산서가 없으면 매입세액을 공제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것과 대응을 해서 본다라고 하면 오십사 번 불공을 한번 볼 수 있는데요. 불공이라고 하는 부분은 과세로 세금계산서 수취분 중에 매입세액이 불공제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이 오십사 번은 오십일 번 과세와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오십일 번 과세는 세금계산서 발급분 중에 매입이다라는 건데, 세금계산서 수취한 것 중에, 에, 그러니까 수취한 것 중에 매입과 관련되는 건데요. 그 중에서 매입세액이 불공제되는 거는 오십사 번 불공으로 처리하는 거고, 공제되는 부분은 과세로 처리하는 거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오 번 간이는 간이과세자 매출일 때 간이로 선택을 합니다. 오십오 번 수입은 세관장이 발행한 수입세금계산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세금계산서 양식을 나중에 보겠지만 수입세금계산서가 별도로 있습니다. 자, 십육 번 수출은 외국에 직접 수출하는 경우 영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세금계산서 발급되지 않고요. 수출 신고 필증을 통해서 입력을 합니다. 자, 수출과 관련되는 부분은 외국에 수출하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자, 오십육 번 금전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현재 사용하지 않습니다. 금전 등록기 매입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십칠 번 카과는 카드 매출 중에 과세분 매출입니다. 자, 오십칠 번 카과는 카드 매입 중에 과세분 매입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십팔 번 카면은 카드 매출 중에 면세분 매출입니다. 오십팔 번 카면은 카드 매입 중에 면세분 매입이 되겠습니다. 십구 번 카영은 카드 매출 중에 영세율 적용 매출이고요. 오십구 번 카영은 카드 매입 중에 영세율 적용 매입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십 번의 면건, 면세 매출 중에 계산서 등이 발행, 발급되지 않은 매출입니다. 이 부분은 우리 십사 번 건별과 아, 대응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육십 번 면건, 세금 계산서, 어, 계산서가 발급 안 된 면세 매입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매입과 관련해서는 건, 어, 저, 그러니까 매출 쪽에서는 건별이 있었고요. 매입 쪽에서는 건별에 대응되는, 어, 그러니까 세금 계산서가 없는 매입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면세에 대해서는 세금 계산서가 발급 안 된, 어, 매입에 대해서도 육십 번 면건으로 이렇게 처리할 수 있는 경우가 있다라는 겁니다. 매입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나중에 부가가치세 쪽에서 정리를 하시면 되는데, 의제 매입세액이 적용이 될 때 농민으로부터 직접 구매한 것의 경우에는, 어, 업종에 따라서, 어, 그러니까 그 계산서가 없어도 의제 매입세액이 적용되는 케이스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 전자, 전자적 결제수단에 의한 매출이 되겠습니다. 이십이 번 현과, 현금 영수증 매출 중에 과세분 매출입니다. 육십일 번 현과, 아, 현금 영수증 중에 과세 매입분이 되겠습니다. 현면 이십삼 번 현금 영수증 매출 중에 면세분 매출입니다. 육십이 번 현면, 현금 영수증 중에 면세 매입분이 되겠습니다. 이십사 번 현영, 현금 영수증 매출 중에 영세율 적용 매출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 현영에 대응되는 어, 육, 그러니까 매입과 관련되는 현영은 있느냐? 이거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수입과 관련되는 거는 앞에서 수입세금계산서 관련해서 오십오 번 수입이라고 하면 이미 처리했죠. 그러니까 그 내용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공급가액이라고 하는 부분은 부가가치세가 제외된 금액을 의미합니다. 제외된 금액이고요. 공급대가는 부가가치세가 포함된 금액을 의미합니다. 우리 매입매출 전표를 처리하실 때에는 공급가액, 공급대가 관련되는 부분 반드시 구분을 해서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불공과 관련되는 부분을 한번 보시면 불공과 관련해서는 과세로 세금계산서 수취분 중에 매입세액이 불공제되는 경우를 불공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추후에 그 사유에 따라서 사유를 입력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입력을 해야 되고 사유는 법에서 정해져 있습니다. 법에서 정해져 있다. 있다라는 겁니다. 미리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 교재에 보시면 사유가 열한 가지로 되어 있고요. 제가 환경 등록을 설정할 때 불공제 관련되는 부분에 있어서 사유를 한번 미리 등록하는 게 좋겠다라고 하면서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 부분을 한번 보시면 어, 우리 회계관리 쪽에서 환경등록 쪽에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요. 환경등록의 회계 탭에서 보시면 어, 뭡니까? 육 번에 불공 오십사 번에서 불공제 사유에서 말풍선 눌러보시면 불공제 사유가 있죠. 자, 요 사유에 해당되는 거 보통은 구분으로 처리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외의 사유들도 반드시 기억해서 불공제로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영세율 매출 관련되는 부분인데요. 유형으로 보면, 유형으로 보면 십이 번 영세 관련되는 매출입니다. 영세 관련되는 매출에 대한 사유를 적도록 되어 있는데 영세율 매출 구분에 있어서 십이 번과 십육 번 구분을 적용을 할 때 말풍선을 통해 갖고 말풍선을 통해서 영세율 적용의 사유를 어, 정리를 해달라는 겁니다. 실무적으로 가장 많이 발생되는 게 직수출. 직수출은 수출 신고 필증을 통해서 정리가 되는 부분이고요. 중개무역, 그 다음에 내국신용장 구매 확인서에 의한 부분, 내국신용장이나 구매 확인서에 의해서 공급하는 재화 같은 경우에는 과세 유형이 십이 번으로 처리가 되는 부분입니다. 세금계산서 발행 대상이 되겠죠. 직수출은 십육 번으로 처리되는 부분들이고요. 그 다음에 수출재화 임가공 용역, 이 부분도 영세율 십이 번 어, 부분으로 유형은 십이 번으로 처리되는 부분이고, 수출재화 임가공 용역, 계약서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다면 영세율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실무적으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많이 발생이 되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해당 사항이 있으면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인 내용은 이렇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수출과 아, 영세율 매출이 있는 회사와 불공제가 있는 경우에는 환경등록에서 이 유형을 미리 등록해 놓으시면 전표 입력할 때 조금 더 편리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유형을 통해서, 유형을 통해서 매출과 매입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십일 번 매출입니다. 제품 매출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제품 매출 금액 예를 들어서 공급가액 천만 원 이렇게 입력을 합니다. 자, 입력을 하면 입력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제가 부가세는 입력을 안 했습니다만은 자동으로 부가세가 반영이 되어 있죠. 그죠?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처럼 유형, 유형에 따라서 부가세가 자동으로 처리된다라는 겁니다. 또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오십일 번 원재료 매입이다. 원재료 매입 오백만 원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입력을 하면 어떻게 되죠? 과세와 어, 같은 과세인데 매출과 매입은 어떻게 다릅니까? 매출과 매입은 유형이 빨간색은 매출, 파란색은 매입으로 이렇게 처리가 된다라고 구분된다라는 걸 아실 수 있고요. 관련 전표를 이렇게 정리를 하게 되면 커서를 이동시키면 상단 부분 대차 차액 옆에 매출이라고 나타납니다. 그죠? 그러니까 매입과 관련되는 부분에 커서를 이동시키면 매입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구분해서 매출 매입을 확인할 수도 있지만 유형에 따라서 확인할 수도 있지만 커서를 이동시켰을 때 상단 부분에 대차 차액 옆에 매입 매출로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부가세 매입 매출 전표 입력 시에 매출 유형과 매입 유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